두 마리 걸었습니다. 이거 완전 난리 났네. 두 마리. 그거 있잖아, 그거. 제일 작은 거.
이거?
응.
이야. 음. 이거. 이거 더 작고.
야, 그, 그게 똑같.
이거 완전 이거 훨씬 작네.
자, 전갱이하고 고등어 낚시 한번 시작 이제 하겠습니다, 정식으로. 아, 라면 먹방이라고 늦게 도착해서 그래도 한 다섯 마리 잡았어요. 아, 세 마리냐? 어우, 좀 크다. 고등어냐? 고등어 같다.
아니야.
그지?
저게.
네가 잡아라. 나 촬영이나 한번 보여줄까, 고기 좀. 잠깐만. 야, 시원 좋다. 야, 내 낚싯대에는 입질이 없냐? 참 신기하다. 아까 두 마리 올라오고 나서 그다음부터는 입질이 없네. 야, 내 자리에다가도 좀 뿌려주라. <laughs> 이 카드 낚시는 미, 저기 막 <clears throat> 미끼를 안 끼기 때문에 밑밥을 부지런히 줘야 됩니다. 야, 그렇게 던지면 엉킬 수 있어. 바늘하고 저 찌하고. 아, 바람이 춥지도 않고 그냥 딱 좋. <laughs> 코로나 예방, 예방접종 둘 다 어저께 맞고서 <laughs> 저녁에 바로 강원도로 넘어왔습니다. <laughs> 친구도 막 어저께 이 차 맞고, 저는 어저께 일 차 맞고. 야, 입질이다. 기대야, 기대야, 끌고 간다. 아. 어, 뭐야. 도망갔다. <laughs> 빠졌나 보다. 에이, 걸리긴 걸렸네. <laughs> 뭐야. 뭐 이상한 것까지 몰랐어. <laughs> 뭐야? 낚싯줄이야? 그래, 찌는 거짓말 안 해. 어, 걸렸으니까 그랬어.
바이바이. <laughs> 야, 한수했습니다. 아. 야. 꼭 고등어 같아. 이렇게 보면. 고기, 고기가 다, 막, 낚싯줄을 쭉쭉 끌고 가요. 날이 이제 조금씩 밝아오네요, 벌써. <laughs> 야. 아, 정말. 지금 낚시하고 있는 포인트는 릴 낚시 때보다는 그냥 민장 때, 민물 낚싯대로 그냥 하는 게 더 효과적이고 마리수로 빨리빨리 잡을 수 있는데 <laughs> 그런 포인트예요. 여기. 전갱이는 고등어하고 똑같아갖고 성질이 급해서 잡으면 금방 죽어요, 얘는. 터지지도 않아요. 어? 잠깐만, 딱 적당한 타이밍에 걸어 올리니까 실패는 없다. 오씨. 야, 손맛 오늘 잘 제대로 봅니다, 아주. 이게 민장대로 하니까 손맛은 아주 끝내줘요. 아, 뭐 대단히 좋은 건 아니지만 그래도 뭐 그냥 그런 프라이팬에 구워 먹으면 딱 맛있는 사이즈. 진짜로. 생활낚시하기 정말 좋은 포인트. 그리고 낮에는 잘 안 잡히죠, 또. 어, 입질이다. 야, 입질 끝내주는데? 그죠? 입질 진짜, 입질이 아주 정말 끝내주는데. 이렇게 올라옵니다, 거기가. 오, 씨. 넣자마자? 이거, 씨. 와. 아니, 넣자마자 이렇게 끌고 가, 낚싯대를. 와. 아니, 캐스팅 하자마자 이따만한 게 올라왔어요. 이번에는 씨알이 엄청 커. 와, 쭉 끌고 들어가는 거야. 야, 내가 잡은 것 중에 오늘 잡은 것 중에 제일 크네. 아니야, 이렇게. 오, 오늘 와갖고 잡은 것 중에 제일 커.
오늘 잡은 것 중에 제일 커요. 오, 기름에 튀겨 먹어도 맛있고 매운탕 끓여 먹어도 맛있고. 야, 날이 새니까 물 색깔이 아주 멋있네요. 건너편에 조명, 조명도 멋있고. 야, 어? 야, 이거 붙여가지고 왜 이러는 거야? 어, 좋아. 어, 왜 이렇게 커? 야, 이거 고기가 큰 게 들어왔나봐. 이거 봐. 우와, 아까 거보다 더 커. 와, 손맛 튕겼어, 왜. 야, 야, 이거, 이거 고등어 아니냐? 전갱인가? 어, 왜 이렇게 커? 야, 엄청 크네. 오늘 잡은 것 중에 제일 큽니다. 야, 진짜 제일 커. 오늘 잡은 것 중에. 어, 어, 진짜 이거 생선만 한데, 이거는 생선이라고 느껴지는데? 야, 또 오네, 뭐 차네.
What you see is just what
친구가 고기를 잡으면 하늘을 날라다녀, 고기가.
I make my way in the world and I can
이 슈퍼걸이야? 고기가 하늘을 날라.
me, don't let me go. 'Cause there's a whole lot of men right here with a whole
야, 이 맞아, 씨. 이거 두 마리다. 일타 이타.
Mom and Daddy raised me right. Tip your hat,
두 마리 걸었습니다. 이 바지 난리 났네. 두 마리.
Someone for everyone.
빨래줄에 빨래 걸어놓은 것 같네.
Need to have some
아, 엉켰어, 엉켰어. 난리 났다.
God has a plan.
이 녀석이 낚싯바늘을 두 개나 먹었어.
Let him do his thing.
근데, 어, 씨알은 뭐 큰 고기는 아니지만 재밌어요, 진짜. 아주 재밌습니다. <laughs>
This time, take your memories out of my mind.
물과 고기가
Just walk away.
진짜, 진짜 재밌습니다, 아주.
I need you, girl, but that ain't fair to me.
아, 이건 너무 작다. 방생.
One side of love always feels alone.
어, 갑자기, 갑자기 입질이 없어졌어요. 아까 막 한참 올라오더니 갑자기 입질이 없어졌어.
Give my
전혀 입질을 안 하는데. 아, 지금 여기 아까 들어왔던 배가 엔진을 안 꺼가지고 이 배가 들어오고 나서 입질이 그냥 끊겼어요. 아, 입질이 없어서 텐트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밤을 샜더니 얼굴이 엉망이라 얼굴을 보여드릴 수가 없어서. 아, 텐트가, 텐트가 호텔이네.
For everyone.
가을 하늘이 아주 좋네요.
Need to have some faith. God has a plan.
지금 보이는 저 아주머니가 어, 고기 되게 잘 잡으시더라고요.
His thing.
어, 엄청 많... 아, 나 많이 잡았다 오늘.
If you're leaving me, I wish you the best. I hope you find what you're looking for. One last kiss goodbye, and you need to know. If you love me, don't let me go. One last kiss goodbye, and you need to know. If you love me, don't let me go.
아, 우리 친구가 또 한 명 합류를 했는데 아주 프로 같아. 얼마나 잡아오셨는지. 무거운데 이런 <laughs> 무거운데 전갱이야?
낚시꾼 뭐 낚시꾼만도 뭘 믿어?
아, 너도 아예 그게 갖고 다니는구나.
음. 깨도 좀 넣어줄게.
깨도, 깨도. <laughs> 아, 깨도 좀 넣어주고.
깨 아닌데? 소금인데? <laughs> 깨 없어. 소금이야.
간을 좀 하는 거지?
인사 한번 해주라. 아, 안녕하세요. 이정기라고 합니다.
예. 우리 그 초등학교, 예, 그런 친구예요.
<laughs> 만나서 반갑, 반갑습니다.
<laughs> 빨리 한번 해주라.
그 헤어스타일은 엄마표입니다. 엄마표. 내
반죽 떠버리면 안 되잖아. 너무 질 것 같은데.
조금 질어야지.
어? 야, 이거 끝내준다.
어우, 냄새 좋다.
야, 이거 소주 한 다섯 병 각인데? <laughs>
됐을 것 같아.
응, 됐어.
음. 아, 키친타올 좀 깔아야 되는 거 아니야?
치킨 타올은 없어.
어, 치킨, 치, 치킨 타올이 아닌 키친타올.
키친, 너랑 같은 학교 나온 거 아니냐?
아, 나 장안중학교야.
너 장안학교 학교야? 이런 장안인.
장안중학교, 재영고등학교.
아, 고등학교 때 재현 나왔어?
어, 아, 명문만 나왔지, 명문.
아,
그래, 이게, 이게 좀, 그, 들러붙는 게, 들어, 좀, 들러붙잖아.
그러네.
응. 좋네, 이게.
어, 쟤는 모양이 좀 나은 것 같아.
물을, 응, 응.
이야, 튀긴 겁니다. 이야, 갑자기 튀긴다.
그리고 라이온의 낚시인데, 그것도 많이 가.
<laughs> 오케이. 저는 먹어볼게.
색깔이 틀리잖아.
이야. 야, 근데 우리는 코로나 주사를 맞았는데 맞은 사람들 같지 않냐?
또 아프다며, 이 차는.
아, 모르겠어. 씨, 나는 일반 주사보다 더 안 아픈 것 같아. 기대해도 일 차는 좀 아파하더만, 어저께 맞은 거는 또 별로 표시 안 나는 것 같은데?
야, 시원한 물.
네. 아, 이것도 친구들 여러 같이 있으니까 이걸 해먹는다. 야, 이게 색깔이 더, 더 좋아진다, 점점, 점점.
점점 좋아져.
<laughs> 야, 맛있는 냄새 난다.
야, 먹어!
<laughs> 진짜 맛있는 냄새 난다.
드디어!
자, 튀긴 거 한번 먹어볼게요. 일단, 야, 이거 아주 새로운데? 음, 잘 익었는데?
잘 익었어?
음, 음. 우와, 엄청 담백해. 뭐야, 비린내도 안 나고, 전혀 안 나는데?
비린내 안 난다, 안 나?
음. 야, 그냥 가시채로 먹어도 잘 씹히는데?
야, 살이 진짜 연하네. 야, 음, 정말 맛있습니다. 어우, 기가 막힌 맛을 보는데?
야, 간도 잘 됐죠?
음, 간도 아주, 아까 소금 넣은 게 음. 적당한데 잘 됐다, 야.
잘 팔고 와.
자, 옆집에 가서 한 마리씩.
백만 원 벌어 와야 돼, 백만 원.
야, 진짜 끝내주게 맛있습니다. 어우, 생각 외로 맛이. 어, 사장님 하나 드셔보십시오. 저, 한 마리씩.
한 마리씩.
예.
예.
정말 맛있습니다.
예. 형! 동혁이 형!
가스까지 다 씹혀요, 그냥. 사장님, 저희가 튀겼는데요. 맛있게 드세요.
예, 감사합니다.
그리고 유튜브에 구독 좀 눌러주십시오. 매력지킴이라고 치시면 나옵니다.
매력 지키면, 매력 지키면?
네, 매력지킴이. 예, 예, 예.
매력 지키면? 예.
맛있게 드십시오. 자, 우리 사모님, 튀긴 거, 한 마리, 한 마리만.
이거 또 어디 갔다 왔어? 이제 배달 오고.
와,
두
옆에, 옆에도 또 드려야 되니까.
감사합니다.
마리 드셔도 돼, 두 마리 드셔도 돼.
아, 두 마리 드세요, 그럼. <laughs> 아,
사장님.
먹고 한 바퀴 더 돌아.
저 드릴게요. 저 드릴게요.
먹고 한 바퀴 더 돌아.
저 드릴게요. 얼굴 나와도 상관없죠?
예.
네. 감사합니다. 아, 인사까지 해주시고. 고맙습니다.
매력 지킴이.
<laughs> 예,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어, 감사합니다. 야, 리액션까지.
감사해요.
아, 리액션.
맛있게 먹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등어보다 나아요.
아, 그렇구나. 아, 이게 취향이 또 다 틀려.
고등어는 더 물컹대요. 전갱이보다 고등어가 더 물컹대는 거예요.
맞아요.
야, 입금 시켜, 빨리.
야, 색깔이 가면 갈수록 좋아진다, 야.
아, 야, 이건 지금 깐거 걷어내야 돼.
아, 기름에 튀겨서 전갱이 아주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친구들이랑 같이 왔는데, 아, 우리 친구 하나가 <laughs> 손재주가 많아갖고 다 다듬어서 기름에 튀겨갖고 아주 셋이서 맛있게 먹네요. 네, 오래간만에 만난 친구들이랑 아주 <laughs> 재밌게 놀다가, 어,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